안녕하세요. 호미숙 여행작가입니다. 울릉도 자유여행 이박 삼일 중에 첫날 해안도로 드라이브로 떠난 학포항을 소개합니다. 울릉도 오지라고 할 수 있는 숨은 비경이 있는 학포항 학포리 마을에는 캠핑장, 스노쿨링 스쿠버다이빙 명소입니다. 학포항 몽돌해변은 작은 둥근 돌들이 있어서 해수욕장은 아니라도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요. 샤워실을 무료로 이용 가능해요. 학포항 몽돌해변에서 바라보는 바다뷰입니다. 석양이 물들어 노을빛이 진해지기 시작하네요. 학포항 왼쪽 끝에는 닭을 닮은 닭바위가 있고 학포항 오른쪽 끝에는 대풍감 바위절벽이 위용을 자랑해요. 바다에서 보는 풍경이 훨씬 멋진 곳입니다. 스노쿨링 장비 대여 및 스킨 스쿠버 다이빙 할 수 있는 곳으로 애호가들이 즐겨 찾는 곳입니다. 학포 캠핑장 야영장은 선착순으로 이용할 수 있는데 하루 전에 도착해서 기다릴 정도로 캠핑 명소입니다. 특히 ocean view 바다view는 물론이고 일몰 명소답게 바다로 떨어지는 황금빛 노을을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view입니다. 이용료는 이만 원이지만 이런 경치 때문에 울릉도를 찾는 분들이 많다고 해요. 어떤가요? 울릉도 여행 코스로 추천할 만하죠. 이박 삼일은 너무 짧은 울릉도입니다. 울릉도 가볼 만한 곳 다양한 곳이 많은데 학포항 조용한 포구를 강력 추천해요. 나혼자산다 김대호 아나운서가 울릉도에서 즐긴 캠핑장이고 스노쿨링 성지입니다. 더 많은 정보는 영상 아래 상세 보기를 눌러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